예, 경기 광명 갑 백재현 의원입니다. 저는 참고인으로 우리 백종원 우리 대표님을 불렀는데 좀 서서 답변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좀 서주실래요?
네, 일어나시죠.
예, 마이크 좀 드리시고요. 바쁜 시간에 참석해 너무 감사합니다. 예, 방송을 통해서 국민들에게 다양한 레시피를 소개해주고 국민들한테 행복을 주신 데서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같은 외식업계에도 많은 조언을 아끼지 않는 모습을 방송을 통해서 많이 보고 있습니다. 저도 음식에 별로 관심이 없었는데 우리 백종원 대표 하시는 방송에 나오는 많은 모습들을 보면서 아, 나도 음식을 좀 잘 만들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을 가질 정도로 저도 감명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특히 우리나라의 지금 외식업계와 관련해서 프랜차이즈와 관련돼서 많은 문제점을 안고 있어요. 특히 백 대표께서도 가맹점 사업을 이미 시작했고 한 가맹점 한 1,400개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조사해 본 바면 우리 백종원 대표가 운영하는 본사와 가맹점 사이에 했던 거래 내용하고 일반적으로 운영되고 있는 본사와 다른 형태하고는 상당히 많은 차이가 있다는 것을 봤어요. 그래서 아마 본인의 내용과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철학, 본인이 생각하고 있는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지, 어떤 문제점이 우리 한국의 외식업계 프랜차이즈에 대한 문제점이 가지고 있는 것인지에 대해서 좀 소견을 좀 상승할 수 있는 틀을 가지고 중심으로 해서 얘기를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네, 고맙습니다. 글쎄, 이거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말씀드리면 되는 거죠.
예.
글쎄, 상생이라는 건 어쨌든 같이 산다는 건데, 이게 상생이라는 건 어느 한쪽에서 양보하는 거는 결코 좋은 생각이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오래 갈 수 있는 상황은 아니죠.
네, 그래서 어느 한쪽에서 도와주거나 어느 한쪽이 양보를 해서 어느 한쪽이 살아나는 건 별로 좋은 게 아니고, 결국 제일 좋은 거는 같이 살아야 되는 건데, 저희 같은 경우는 프랜차이즈가 여러 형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같은 외식업이라 하더라도. 근데 저희가 좋게 비춰주는 거는 저희는 좀 저희가 과연 어떤 식으로 영업이익을 올릴 거라는 걸 한참 생각했는데, 사실 저희 같은 경우는 어쨌든 프랜차이즈를 통해서 본사가 매출을 많이 올리고 수익을 올릴 수 있는 거는 결국은 어떻게 하면 분점에게 좋은 가격의 식자재를 계속 공급해서 분점은 분점 나름대로 자기들이 본사로부터 받는 것이 훨씬 이득이라는 생각을 가져야 되고, 왜냐하면 사실 프랜차이즈를 하지만 개별적으로 사입하는 데들도 많습니다.
예, 뭐 시간이 많지 않아 가지고 지금 현재 우리 한국 프랜차이즈는 그냥 높은 수수료, 그 다음에 그 가게 문을 열 때는 인테리어 비용, 또 반품에 대한 문제점, 이런 것들이 하나의 그 프랜차이즈를 어렵게 만드는 크나큰 요인들이 아니겠습니까?
예.
예, 그런데 우리 백 대표에서 하는 그 체인점, 그 가맹점 같은 경우는 뭐 가액에 따라 매출액에 의해서 수수료 요율이 다른 정해지는 것이 아니라 일정 금액을 정액제로 하는 스타일이라든가 또 그 인테리어 사업 자체를 본인한테 맡겨서 하고 본사 관여하지 않는다든가 이런 특징이 가지고 있더라고요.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그런 차이점에 의해서 서로 상생의 길을 터야만이 대한민국에 있는 프랜차이즈들 그나마도 먹고 살고 상생할 수 있는 틀이 만들어진다고 보고 있는데 지금 그렇지 않는 데 문제점이거든요. 그러나 비교해서 좀 설명 좀 해줬으면 좋겠어요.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인테리어를 강제하지 않는 이유는 저희 같은 경우는 협력사하고 비교를 하게 해서 결국은 저희가 관여하는 부분은 혹시라도 부실 공사가 생길까 해서 감리 쪽에는 저희가 관여를 합니다. 하지만 공사는 본인 스스로 하게 하는데 이게 사실 그렇다고 해서 기존의 프랜차이즈가 문제가 있다는 건 아니고 저희 같은 경우는 그걸 통해서 본사와 분점 간의 상호 신뢰를 회복하는 것이, 네, 그렇습니다.
예, 이익을 챙기지 않는다 이런 얘기죠. 예. 그다음에 그 수수료의 매출에 대해서 수수료를 받는 것 같고 이렇게 정액적으로 스타일을 받는 것하고 어떤 차이점과 어떤 상승 관계를 형성할 수 있는 것인가요?
사실 매장의 매출을 대비 퍼센테이지로 저희가 이 수수료를 얻게 되면 사실 매장에 대한 간섭을 되게 심하게 해야 됩니다. 뭐 그럴 리는 없지만 매장에서 사실 본사와의 신뢰도의 회복에 있어서 매장이 본사에게 매출액을 사실 솔직하게 얘기 안 하는 경우가 생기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아직은 보완적으로 해야 될 사항이 많아서 저희 같은 경우는 아예 정액제로 해버립니다.
지금 우리 백대에서 운영하는 더본 코리아, 더본 재팬도 있죠 지금.
더본 재팬도 있고 더본 차이나도 있고 더본 아메리카도 있습니다.
아, 예. 그러면 그 더본 코리아의 경우에 그 상당히 그 좀 운영하고 있는 그 하는 측면도 새롭게 시작하는 사람들의 음식점에 대한 것은 프랜차이즈는 이렇게 운영하는 것이다. 이런 신규 사업 진출과 관련해서 대단히 다양한
이게 저희 같은 경우는 사실 오해받는 게 브랜드를 많이 하기 때문에 문어발식이라고 오해를 받는데 저희가 상대하는 분들은 일반 소비자가 아니라 저희한테 소비자는 프랜차이즈를 원하는 외식업에 처음 뛰어들어서 뭔가 기댈 수 없는 분들을 대상으로 하는 겁니다. 쉽게 얘기하면 학원 같은 곳인데 오해하는, 그러니까 저희한테 소비자는 사실 점주분들이기 때문에 점주분들이 원하는 여러 가지 브랜드를 구비하고 있는 게 저희 입장에서는 사실 저희 사업의 부분인데 저희가 직접 소비자를 상대하는 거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오해하시는 것 같습니다.
몇 분? 3분? 5분? 5분.
예, 시간이 없어서 좀 한 5분 좀 그 3자 예, 추가 질의 것을 땡겨 쓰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백재현 의원님은 이제 추가 질의 5분을 더 쓰시겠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clears throat> 지금 현재 도소매업으로 등록된 것은 식자재 대한 도소매 행위다 이렇게 보신 거죠. 음식점이 아니고.
프랜차이즈가 두 종류가 있습니다. 프랜차이즈는 대부분 매출 발생이 수수료로도 얻지만 저희 같은 경우는 제일 큰 것이 분점에 대한 원자재 공급하고 소스 공급으로 거의 매출의 8, 90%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그게 이제 중소기업 분류할 때 저희는 이게 도소매 유통에 포함되기 때문에 그렇게 분류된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현재 3년째 유예를 받으면서 중소기업에서 좀 빠져나가셨죠? 현재 뭐 중견기업,
빠져나갔다고 보긴 하지만 법으로 그 안에 들어간 겁니다.
지금 중견기업으로 가 있는 형태인가요?
그 오해하시는 게 저희가 빠져나가려고 나간 게 아니라 그게 법이 그렇게 돼 있어갖고.
예. 뭐 어쨌든 중소기업으로 저는 좀 남았으면 더 많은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음식 대부분 중소기업들이 많고 소형이기 때문에 어떤 모델을, 샘플을 보여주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네.
호텔에 진출한 가지고 말이 많은 것 같아요. 어떤 이유에서 그걸 진행하겠나요?
호텔은 단순한 개인적인 욕심 때문에 했습니다. 왜냐하면 왜 호텔에는 한식당이 없어야 되나? 왜 호텔에 있는 한식당은 왜 10만 원, 20만 원 비싼 매출밖에 유지가 안 되나? 거기서 출발한 거고, 호텔 안에 사실 저렴한 음식점들이 있으면 호텔 안에 묵는 사람들도 도움이 될 것이고 호텔에 대한 거부감도 없을 거라고 생각해서 처음 시작했는데 지금 그렇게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자칫 오해하시는 게 아, 음식점 하는 놈이 호텔까지 진출한다라고 오해하는데 사실은 저는 옛날부터 불만이 왜 호텔 안에는 꼭 비싼 식당이 있어야만 하나, 왜 외국의 음식점이 있어야지라는 생각을 했던 것 때문에 시작했습니다.
어쨌든 지금 대한민국에 있는 많은 외식업과 관련된 프랜차이즈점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데는 동의하시죠?
네네네.
가장 큰 문제가 뭐라고 생각하세요? 비싼 임대료?
사실은 예, 아닙니다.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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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습니다.
높은 수수료? 구조조정에 대한 문제.
우리나라가 사실 제가 조사한 바에 의하면 인구당 매장 수가 너무 많다고 봅니다. 과도하다고 봅니다.
그건 그럼 본사가 그렇게 나눠서 될 일이 아니다는 데는 자각을 해야 되는 거죠. 우리 집 편의점도 너무 많은 데서 문제가 생기는 거거든요.
사실 경제 원리는 어떻게 이거 하지 마라 하라 할 게 아니라 자연적으로 뭔가 업을 하면서 서로 습득하면서 자연적인 치유가 되지 않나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건 제 개인적인,
치킨집 같은 것이 무슨 뭐 엄청 많아가지고 뭐 항상 젊은 생기면 뭐 한 석 달 내 또는 1년 내에 뭐 다 문을 닫아야 되는 것이 한 7, 80%가 되는 이런 현상이 보여주고 있는 게 대단히 낭비고 대단히 자원의 낭비거든요.
예, 지금 문제입니다.
이게 많은 사람들 어렵게 만들고. 그래서 좀 시간이 많지 않은데 우리 백 대표께서 프랜차이즈를 이렇게 만들어 가야 된다. 또는 대한민국이 이런 형태의 틀로 가야 되겠다는 소견이 있으면 좀 얘기를 충분히 드릴 테니까.
이게 감히 말씀드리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사실 외식업을 너무 쉽게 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외국, 미국 같은 경우는 저도 미국의 매장을 준비하고 해봤지만 미국 같은 경우는 새로운 자리에다 매장을 열려면 최소한 1년, 2년이 걸립니다. 왜냐하면 inspection이 안 나오기 때문에. 그 사이에 그렇게 식당을 쉽게 못하는데 저희 같은 경우는 신고만 하면 바로 할 수 있는 게 문제고, 사실은 식당을 준비하는 분들이 그렇게 쉽게 오픈할 수 있다 보니까 너무 겁없이 뛰어들다 보니까 준비성 없이. 그래서 제 생각에는 사실 여러 가지 상황이 있겠지만 상황이 이렇게 쉽게 식당을 열면 안 되는구나라는 걸 좀 느낄 수 있는 계기도 돼야 되고, 제가 골목식당이나 방송을 하지만 사실 이게 오해하시는 게 이게 식당을 하라고 부추기는 거라고 오해하시는데 그게 아니라 하지 마세요라는 거거든요. 준비가 없으면. 그래서 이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좀 시간이 흐르면서 서로 다 깨우쳐 나가야 되는 방법 아닌가. 하지만 지금 어떻게 하든 어쩔 수 없이 오픈한 분들은 제가 뭐 방송에서 계도를 한다는 거지만 이런 부분 이런 부분을 고쳐서 이렇게 하다 보면 좀 지금보다 상황이 나아질 수 있지 않느냐는 그런 희망을 전해드리고자 골목식당이나 프로를 한 건데 약간 제 혼자 힘으로 될 수는 아닌 것 같습니다.
어쨌든 우리 대한민국에 새롭게 음식업을 준비하고 있는 사람들이라든가 현재 운영하는 프랜차이즈들이 적당한 경쟁력을 가지면서도 잘 운영돼서 서로가 본사와 가맹점 사이의 상생을 잘 유지해서 다 같이 좀 적당한 이익이 배분되고 적당히 이 사업을 함으로써 내가 행복하고 우리 가족을 먹여 살 만큼 된다라는 틀을 만드는 것이 지속성 있고 가능하고 멀리 갈 수 있는 거거든요.
예, 맞습니다.
함께 가야 멀리 간다는 속담이 있는 것처럼 그건 뭐 딱 정하고 누구 잘못이다 이렇게 딱 정할 수는 없겠지만 하여튼 본사의 문제, 그다음에 이제 장사가 웬만큼 될 만하면 지대의 문제, 임대료에 대한 문제, 또 지금까지 얘기했던 카드 수의 문제 여러 가지가 다 복합적으로 작용되고 그런 것들을 줄여줘야만이 우리 가맹점으로 있는 영세 우리 프랜차이즈점들이 그나마도 살 수 있을 것이다 이런 생각을 갖습니다.
네.
예, 예, 이 정도로.
네, 맞습니다, 의원님.
예, 수고하셨습니다. 다음은 이용주 의원님 질의하시기 바랍니다.